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제팔 장 섭리, 죄와 악, 그리고 신정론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 먼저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성서에서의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의 역사 속에서의 섭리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세계와의 초월과 내재의 관계성 안에서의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네 번째는 예정, 선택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성서와 교회의 역사 속에서의 죄 이해, 그리고 여섯 번째는 원죄론에 대한 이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악과 신정론에 대해서 차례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기독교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자연세계를 섭리하실 뿐만 아니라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한 각 개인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숙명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피조물의 자유를 허용하십니다. 이 세상의 죄와 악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와 악에 대한 책임은 인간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섭리는 어디까지이고 또한 인간의 자유는 어디까지입니까? 죄와 악이 넘쳐나는 세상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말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세상의 죄와 악의 현실은 우리를 신정론의 문제로 이끕니다. 첫 번째, 성서에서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약 성서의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아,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저희가 취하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저희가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가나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했습니다.
또한 구약성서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시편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구약성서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특히 요셉의 생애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는 그 어떤 문학작품보다도 더 드라마틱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그들과 계약을 맺으시고 그 계약을 그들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실하게 지켜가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속에 동행하시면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나아가서 구약성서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역사뿐만 아니라 온 세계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신입니다. 신약성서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과 인간을 공평한 사랑으로 돌보신다고 말씀합니다. 아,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하나님의 섭리는 매우 세세한 부분까지 미칩니다. 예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판의 백합을 입히시며 우리의 머리가, 머리카락까지도 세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바울 서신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섭리의 특징은 섭리를 기독론적 구속신학의 관점에서 어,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 여기서 섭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인간의 죄를 대속하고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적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 구속적 섭리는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에 근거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피조물도 끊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구속적 섭리는 단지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삼 장 육 절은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이제 두 번째로 교회 역사 속에서의 섭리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섭리는 영어로 providence인데 이 단어의 동사인 어, provide란 말은 예비하다, 공급하다는 의미입니다. 이 provide는 라틴어 provideo에서 나왔습니다. provideo는 미리 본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섭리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미리 보시고 예비하시는 것입니다. 루이스 벌코프는 섭리를 창조주가 모든 그의 피조물을 보존하시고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서 활동하시며 만물을 그들의 지정된 목적으로 인도하시는 신적 에너지의 지속적인 실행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정의 안에서 섭리를 세 가지 요소로 설명합니다. 즉, 보존, 그리고 협력, 그리고 통치, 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했던 칼빈에 따르면 어떤 사건도 행운이나 우연이나 변덕에 의해 일어나지 않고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은밀한 계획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칼빈은 우연이란 불신자의 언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셔서 의지적으로 결정한 것을 제외한 그 어떤 사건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칼빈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미래에 일어날 것, 일을 미리 아실 뿐만 아니라 자연과 역사의 모든 세세한 과정까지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것의 방향을 인도하시며 자신의 목적을 향해 모든 사건을 이끌어 가신다고 칼빈은 말합니다. 칼빈의 섭리론의 중요한 특징은 이 교리가 실천적인 교리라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악까지도 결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벗어날 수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칼, 칼빈에 따르면 섭리론의 실천적 의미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섭리론은 비록 우리가 그 이유를 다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역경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으로 알고 겸손히 받아들일 것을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둘째, 섭리론은 우리가 번성할 때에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신뢰는 우리를 쓸데없는 불안과 염려로부터 해방시킨다는 것입니다. 일이 좋은 방향으로 진행되었을 때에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 역경 가운데 있을 때에 인내하는 것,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 이러한 것들이 섭리의 지식에서 비롯된다고 칼빈은 말합니다. 칼빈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강조했지만 섭리를 숙명론과 동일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모든 것의 제일 원인이고 우리는 제이 원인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위협을 미리 내다보고 분별력을 사용하도록 이성을 주셨습니다. 칼빈은 인간의 자유와 책임을 무시하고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다 돌리는 입장과 또 반대로 피조물의 행위의 자율성을 허락함으로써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제한하는 입장 둘 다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강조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섭리에 있었습니다. 그의 이중예정론은 과연 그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와 인간의 자유 사이의 긴장을 이해 가능한 방식으로 해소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도록 만듭니다. 이십 세기 이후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와 피조물의 자유를 모두 존중하는 방향으로 섭리론을 재정립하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바르트에 따르면 정통적 개혁신학의 섭리론은 일어나는 사건은 다 신에 의해 결정된 것이라는 결정론적 숙명론과 크게 다르지 않다. 전통적 신학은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계시를 섭리론에 적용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절대군주적인 폭군과 같은 존재로 만들었다. 그 결과 자의적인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에 대한 반란이 일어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무신론의 뿌리는 유신론이라는 주장이 갖는 타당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행동의 빛 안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바르트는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하는 전통적인 세 가지 개념, 즉 보존과 동행과 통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행동의 빛 안에서 재해석합니다. 첫째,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보존은 전능성을 임의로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계약의 동반자로 선택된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함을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보존은 섬김의 행위, 그리고 피조물에 대한 자유로운 은혜의 행위로서 피조물이 은혜의 계약 안에 참여하도록 능력을 주며 지탱해 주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피조물이 자신의 자유를 행사하도록 허락하는 가운데 피조물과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것은 피조물의 자유로운 행위를 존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조물은 단지 창조자의 손 안에 있는 꼭두각시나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의 유한한 자유를 존중하는 가운데에 다스리십니다. 세 번째, 피조물은 그 목표, 피조물을 그 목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통치는 일방적이고 강제적인 힘이 아니라 말씀과 성령으로 이루어집니다. 피조물과 교제를 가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자신의 사랑에 응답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십니다. 이처럼 바르트는 지배와 통, 통제의 논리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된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한 섭리론을 제시합니다. 오늘날 많은 신학자들은 전통적인 섭리론의 전제, 즉 하나님의 전능성과 결정론적 인과성을 거부하거나 새롭게 재해석하고자 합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신학자들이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일방적인 예정이나 강제적인 힘에 의한 결정론적인 방식이 아니라 인간의 유한하지만 진정한 자유, 그리고 역사의 우연성, 그리고 또한 미래의 개방성을 충분히 고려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상호적인 대화적 관계 안에서 설득적인 힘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견해를 보여줍니다.
이제 세, 세 번째로 세계와의 초월과 내재의 관계성 안에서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계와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은 초월적이며 동시에 내재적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이 이중의 관계 속에서 이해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으로 섭리사상은 하나님의 초월성을 전제합니다. 스피노자의 범신론이나 플로티누스의 유출설은 하나님의 초월성과 세계의 피조물성을 약화시킵니다. 기독교의 창조신학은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초월성과 자유, 그리고 하나님과 세계의 본질적 차이를 전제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세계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하고 영원하시며 세계는 유한하고 시간적입니다. 세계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리고 세계는 하나님으로부터 유출된 것도 아닙니다. 또한 세계는 시작과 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원한 동반자는 아닙니다. 다른 한편 섭리사상은 하나님의 세계 내재성을 또한 확증합니다. 세계는 하나님이 아니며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도 않았지만 하나님과 대립되어 있는 것만도 아닙니다. 세계는 하나님 안에 존재의 근거를 가지며 하나님은 세계 안에 현존하십니다. 유한자인 세계는 무한자인 하나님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백삼십구 편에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우리의 존재와 삶 그리고 종국적인 운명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플라톤적인 이원론적 세계관의 영향 아래 형성된 기독교 전통의 초월적 유신론은 세계가 하나님의 선한 피조물이며 타락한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간과합니다. 초기 바르트의 신학은 초월적 유신론을 잘 보여줍니다. 그에 따르면 하나님과 세계 사이에는 무한한 질적 차이, Infinite Qualitative Distinction이 있습니다. 은총은 마치 폭탄처럼 위로부터 수직적으로 이 세계 안으로 뚫고 들어와서 폐허만을 남긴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이러한 위기 속에서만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이해된다. 이렇게 바르트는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고에 있어서 세계는 선한 피조물로 인식되지 못합니다. 세계는 은총과 접촉되지 않는 부정적 실체로 이해됩니다.
후에 바르트는 이러한 변증법적 위기신학을 유비 개념을 수용하는 창조신학을 통해 수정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세계 사이에 존재 유비 대신에 신앙의 유비와 관계 유비를 제시했습니다. 펠만은 세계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초월과 내재의 이중적 특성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내재적이면서 동시에 초월적이다. 하나님은 단지 세계 안에나 세계 너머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세계 안에서 그것 너머에 계시며 세계 안에서 그것과 대립해 계신다. 펠만은 하나님의 세계 내재성이 성육신 이후 더욱 중요한 위치를 갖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초월한 분으로서 종종 내재적이기도 한 분이 아니라 내재성 속에서 초월하는 분이다. 그분은 우리 세계의 한복판에서 초월적이다. 하나님은 이따금 하늘에서 땅으로, 영혼에서 시간으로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라 이 땅의 역사 속에 동행하시면서 이 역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초월성은 내재적 초월성 또는 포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가 되셨습니다. 본회퍼는 우리가 이 세상의 삶 속에서 비로소 신앙하는 법을 배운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한복판에서 피안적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세계의 배후나 주변에 계신 존재가 아니라 세계의 중심에 계십니다. 펠만에 따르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속화했습니다. 말씀이 인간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육신이 되었습니다. 만약 교회가 세계로부터 교회나 다른 거룩한 영역으로 후퇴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세속화를 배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육신적 세속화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을 상실하고 세상적인 가치관이나 풍조를 무비판적으로 따르는 세속주의와 혼동되면 안 되겠습니다. 성육신적 세속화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섭리는 이 세상의 모든 세속주의에 대한 근본적인 역전과 변혁을 의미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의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제 네 번째로 예정론 또는 선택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섭리론과 관련된 기독교 교리 가운데 이 예정론, 선택론이 있습니다. 예정론은 올바로 이해되어야 하고 또 잘못 이해된 예정론은 폐기되어야 합니다. 예정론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잘못된 이해는 각각 어떤 것입니까? 밀리어리는 예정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정이란 하나님께서 자유 가운데 이스라엘을 계약의 동반자로 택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 및 이방인과 새로운 계약을 세우셨음을 의미하며 바로 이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임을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자유 가운데 은혜를 베풀기로 결정하셨다. 이것이 예정론에 대한 올바른 이해라는 것입니다. 예정론은 창조와 화해와 구속의 유일한 근거로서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러면 예정론에 대한 잘못된 이해는 어떤 것입니까? 첫째는 왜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다른 사람들은 거부하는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아, 둘째는 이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섭리 개념을 논리적으로 철저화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가 선택된 자의 구원에서 드러나듯이 하나님의 의가 버림받은 자의 저주에서 분명히 드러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칼빈의 이중예정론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영원전부터 어떤 사람들은 천, 어떤 사람들과 또 천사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예정되었고 다른 사람들과 천사들은 영원한 죽음으로 예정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같은 예정론의 문제점은 인간의 죄와 형벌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정론의 목적은 하나님의 모든 섭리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밀리어리는 예정론의 올바른 이해를 다음 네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예정은 인간의 운명을 미리 마음대로 결정하는 자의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예정은 하나님께서 타자와 교제하시기 원하시는 것이고 자신의 삶을 나누고 세계를 위한 하나님이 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예정에 대한 우리의 지식의 유일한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성령의 공동체 안에서 나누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정의 목표는 고립된 개인의 구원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의 창조에 있습니다. 예정은 하나님을 섬기며 영화롭게 하는 공동체를 창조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하나님의 예정의 은혜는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과 함께 갑니다. 그러나 은혜와 심판은 이중예정론에서처럼 두 개의 평행선으로 연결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 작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아니오가 아니라 예와 아멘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원히 버림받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영원히 선택받는 것이 예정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와 불순종은 심판하시지만 모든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심판은 반드시 최종적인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진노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에서 바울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칼 바르트는 예정론을 그리스도 중심적 관점에서 재해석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그리스도는 선택된 분, the elected인 동시에 버림받은 분, the rejected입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사람의 선택과 버림받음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다른 모든 사람의 버림받음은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선택은 다른 모든 사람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르트는 선택론이 복음의 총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정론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실존적 신앙 고백입니다. 이 교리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이나 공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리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확신시켜주는 교리입니다.
제팔 장 섭리, 죄와 악 신정론의 첫 번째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